여러분은 지금 일 년 중 면역력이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무방비하게 무너지는 십이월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혹시 지금 별 이유 없이 몸이 으슬으슬하고 감기가 떨어지지 않고 아침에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기 힘드시다면 여러분의 면역 시스템에 빨간불이 켜진 위험 신호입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단순히 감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질병을 키우는 씨앗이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면역력을 지키기 위해 비싼 홍삼이나 특급 보약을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십이월, 우리 주변의 마트와 시장에 가장 저렴하고 흔하게 나오는 이 다섯 가지 음식만 제대로 알고 드시면 됩니다. 마치 면역 백신처럼 세포 단위에서부터 여러분의 방어 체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 제철이면서 면역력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리는 음식 탑 파이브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과학적 근거와 구체적인 섭취 방법대로 딱 한 달만 식단을 바꿔보세요. 올겨울 감기는 물론 만성피로 그리고 온몸의 염증까지 완벽하게 박멸할 수 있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음식은 우리가 흔히 체액을 빼는 붓기 제거용으로만 쓰는 흔한 채소인데 이것이 사실은 우리 몸속을 순찰하며 암세포를 발견 즉시 죽이는 NK세포 활성 스위치라는 사실을 알게 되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부터 십이월 면역 방패를 만드는 특급 보물지도를 공개합니다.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홍합. 첫 번째 면역 강화 음식은 바로 겨울바다가 준 선물, 홍합입니다. 홍합을 단순히 저렴한 국물용 해산물로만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십이월의 제철인 홍합은 강력한 면역 성분인 비타민디를 겨울철 부족분까지 한 번에 채워주는 놀라운 보고입니다. 햇볕이 부족한 겨울철, 한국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D 부족에 시달리는데 이 비타민D 결핍이야말로 면역세포의 활성화와 생성을 멈추게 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학술지에 실린 권위 있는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디는 면역세포인 T세포와 대식세포의 생성을 돕는 핵심 조절 인자이며 특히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퇴치하는 항균 펩타이드 생성을 촉진합니다. 홍합은 비타민 D뿐만 아니라 아연, 셀레늄까지 동시에 함유하고 있어 겨울 면역력에 종합 비타민제를 능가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홍합의 미네랄 조합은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까지 발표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홍합을 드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국물보다 홍합살을 반드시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타민 D와 아연은 홍합살에 가장 풍부하게 농축되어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홍합을 끓일 때 마늘이나 생강을 함께 넣어 드시는 것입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홍합의 영양소가 결합해 면역 시너지를 극대화하며 해독 작용까지 도와줍니다. 또한 홍합은 해감 과정이 중요하므로 충분히 해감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한 임상영양학 보고서에서는 겨울철 홍합을 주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상기도 감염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는 결과를 발표하며 홍합의 면역 강화 효능을 입증했습니다. 두 번째, 과메기. 두 번째 면역 강화 음식은 겨울철 우리 몸의 염증을 빠르게 소화시키는 과메기입니다. 겨울철 면역력이 떨어지는 주된 원인은 바이러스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 잠재된 만성 염증입니다. 이 염증을 방치하면 단순한 감기부터 시작해 각종 성인병과 암까지 유발하는 시한폭탄이 됩니다. 과메기는 바로 이 만성 염증을 빠르게 진압하고 체외로 배출하는 특급 소방수입니다. 과메기는 꽁치나 청어를 얼렸다 녹이는 과정을 반복하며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등 오메가쓰리 지방산 함량이 생물 상태보다 훨씬 농축됩니다. 이 고농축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에서 염증 유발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또한 면역세포가 과도하게 흥분하여 스스로를 공격하는 자가면역 반응을 안정시키는 역할까지 수행합니다. 과메기를 드실 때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와 함께 드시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해조류의 알긴산 성분이 과메기의 오메가쓰리 지방산 흡수를 돕고 혹시 모를 중금속 배출 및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여 혈관과 면역 기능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과메기는 반드시 신선한 것을 구매하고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기능성 식품 연구에서는 만성 염증 수치가 높은 환자들에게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과메기 성분을 섭취하게 한 결과 사 주 만에 염증 지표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과메기의 항염 효과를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 유자. 세 번째 면역 강화 음식은 향긋함으로 겨울을 지켜주는 유자입니다. 감기약 대신 유자차를 마시는 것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십이월에 수확하는 유자는 레몬의 삼 배 이상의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으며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최전선 방어선인 모세혈관과 호흡기 점막을 마치 방탄복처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바이러스가 점막을 뚫고 침투하기 전에 방어벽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유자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세포를 보호할 뿐 아니라 유자 껍질에 극대화되어 있는 헤스페리딘과 리모넨 성분이 핵심입니다. 헤스페리딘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출혈을 막고 염증을 억제하며 혈관의 탄력을 높입니다. 특히 이 헤스페리딘은 감기로 인한 기침과 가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직접적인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자는 반드시 씨와 껍질까지 통째로 갈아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자청으로만 드시면 설탕 과다 섭취로 오히려 면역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설탕 대신 꿀을 소량만 사용하거나 유자를 통째로 얇게 슬라이스하여 뜨거운 물에 우려 드시는 것이 비타민과 헤스페리딘 성분을 온전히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더 많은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습니다. 한국식품영양학회의 보고에 따르면 유자의 헤스페리딘 성분은 면역 기능 저하로 인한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증상 완화에도 유의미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유자는 주독을 풀고 기를 내리며 뱃속을 편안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그 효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잠깐, 지금 혹시 영상을 끄고 나갈까 고민하셨다면 잠시 멈춰주세요. 지금부터 공개할 두 가지 음식, 꼬막과 늙은 호박은 여러분의 면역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최후의 히든카드입니다. 특히 늙은 호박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깨뜨릴 것입니다. 딱 오 분만 더 집중하세요. 네 번째, 꼬막. 네 번째 면역 강화 음식은 겨울철 활력과 면역을 동시에 책임지는 꼬막입니다. 꼬막은 작지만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 면역 세포를 젊고 활발하게 유지시키는 특급 미네랄인 셀레늄을 엄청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세포가 산화되고 있다는 가장 명확한 신호인데, 꼬막은 이 노화 속도를 늦춰 면역 시스템을 최적의 상태로 되돌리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철분이 풍부해 빈혈을 개선하고 체력을 높여 면역 시스템을 지탱하는 기초 체력을 길러줍니다. 꼬막의 셀레늄은 비타민 이보다 무려 이천 배 강한 항산화력을 가집니다. 이는 면역세포가 활성산소의 공격으로 손상되는 것을 막고 면역세포의 수명과 기능을 장기간 유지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꼬막의 타우린 성분은 간의 해독 작용을 촉진하여 간접적으로 면역 시스템 전체의 피로도를 낮추고 재생 능력을 높입니다. 꼬막을 드실 때는 간장 양념보다는 참기름과 다진 마늘, 그리고 고춧가루를 활용한 양념을 사용하세요. 참기름의 불포화 지방산이 꼬막의 셀레늄 흡수를 돕고 고춧가루의 캡사이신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면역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꼬막을 조리할 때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므로 입이 살짝 벌어질 정도로만 익혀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한 면역학 전문가는 꼬막의 셀레늄은 면역력 저하로 인한 만성질환 예방에 필수적일 뿐만 아니라 특히 항체 생성 능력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강조하며 꼬막의 전략적 섭취를 권장했습니다. 다섯 번째, 늙은 호박. 마지막 다섯 번째 면역 강화 음식은 바로 늙은 호박입니다. 이 음식의 진정한 효능은 붓기 제거가 아닌 암세포 파괴 능력에 있습니다. 늙은 호박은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호박의 깊은 주황색을 만들어내는 베타카로틴은 체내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 이 비타민 A가 바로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방어부대인 엔케이세포, 자연살해세포의 활성 스위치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엔케이세포의 활동력이 약해졌다는 것과 같습니다. 늙은 호박은 이 엔케이세포를 깨워 암세포와 바이러스를 공격하게 만듭니다. 면역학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는 호흡기 점막을 튼튼하게 하여 바이러스 침입을 일차적으로 막아주는 역할과 함께 엔케이세포와 같은 핵심 림프구의 증식과 활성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늙은 호박은 일반 호박보다 수분이 적고 장기간 저장되어 베타카로틴 함량이 더욱 농축되어 있어 겨울철 면역력 강화에 가장 적합합니다. 늙은 호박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므로 체내에 흡수되려면 반드시 기름과 함께 드셔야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호박죽이나 찜 대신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살짝 두른 후 구워 드시거나 견과류를 곁들여 호박 샐러드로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늙은 호박을 썰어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수분이 빠지면서 영양소가 더욱 응축되니 참고하세요. 미국의 한 노화방지 연구소에서는 베타카로틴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면역 지표 중 하나인 엔케이세포 활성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하며 늙은 호박의 면역 효능을 입증했습니다. 마무리하면 오늘 우리는 십이월 면역력을 세포 단위에서 폭발시키는 홍합, 과메기, 유자, 꼬막, 그리고 엔케이세포 활성 스위치인 늙은 호박 탑파이브와 그 과학적 섭취 방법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이 정보를 듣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부터 당장 적용해보세요. 딱 한 달 뒤 놀랍도록 가벼워지고 건강해진 여러분의 몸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정쌤TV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